중고차 5분 리뷰 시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 번째 차량 녹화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겨울철에 잘 안 나가는 차종입니다. 경차는 겨울철, 날이 추워지면은 안 나가요. 그래서 딜러들이 매입을 할 때도 조금은 보수적으로 잡는 게 솔직한 심정이고요. 이런 경차들은 이제 따뜻한 봄이 되면 새학기, 새 출발하는 새 직장에 취업하는 취준생들, 취업하시는 분들, 학교 다니시는 분들, 아니면 주부분들이 이렇게 이제 찾으세요. 봄에까지 안 팔리면 문제가 있겠죠. 근데 이제 늦어지면 봄에 팔 각오를 하고 이제 차를 매입을 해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컨디션 좋은 차량이라서 여러분들께 좀 선을 베어 드리는 거고요. 오늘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 기아에서 출시된 올뉴모닝JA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. 2018년 7월 달에 최초 등록되었고요. 전면 현재까지 22,000km를 주행했어요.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이 차량 전면 측면 모습 보여드리는 거고요. 밀키 베이지 색상이라고 표현하는데 가장 인기 높은 차종 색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 차량 하단부에 보시면 임종석 팀장님이라고 돼 있죠. 차주 딜러분이세요. 임 팀장님이 직접 핸드폰으로 사진을 촬영하셨는데 중고차신 지 오래되셨고요. 사진 촬영 기술도 아주 능수능란하세요. 저는 전문 사진 촬영 기사가 찍은 줄 알았는데 당신께서 갖고 계신 핸드폰으로 찍었다라고 자랑을 하시더라고요, 어저께. 그래서 좀 소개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전반적으로 깨끗한 바디 갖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은 가운데 대시보드에 톡 튀어나와 있는 순정 내비게이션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어컨, 기어 노브 있고요. 그 다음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, 핸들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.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어요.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. 핸들 리모컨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미끄럼 방지, 그 다음에 타이어 공기압을 세팅하고 경고 메시지가 뜨는 기능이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가죽 시트 컨디션도 주행거리가 짧잖아요. 그죠? 주행거리 짧으면 내장재나 가죽의 상태가 아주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딱 보시면 아, 주행거리 짧은 차구나 느끼실 거예요. 그리고 현재까지 달려온 주행거리 22,400km 정도를 달렸고요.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, 내비게이션 확대한 모습 보여드리고요. 2채널 블랙박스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 정지선까지 잘 표현되어 있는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. 버튼 시동장치, 이거 보시면 아시겠죠? 여성분이 타셨던 거예요. 원래 이렇게 알록달록한 이 큐빅이 안 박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나름 내장재 치장을 해 놓으셨는데 여성분이 운전하셨구나, 더더욱 비흡연 차량이겠구나 유추하실 수 있습니다. 겨울철에 제일 중요한 핸들 열선 필요하죠. 핸들 열선 기능과 운전석 조수석 시트 열선 2단계로 조절하는 열선 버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은 상태고요. 엔진룸의 모습, 그리고 차량 설명서과 취급 설명서 잘 보관하고 계시네요. 그리고 우리들 모터스 키 고리가 장착되어 있는데 요거 보시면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거죠. 왜? 여자분이 타셨구나. 차 꼼꼼하게 살살 타셨겠구나. 아실 수 있습니다. 렌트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. 속사정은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. 더더욱 중요한 거는 이쪽 원동기 계통이나 변속기 쪽에 누유나 누수가 있으면 안 돼요. 정상 작동하고 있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는 거고요. 이거는 차량이 기초적으로 어떤 차량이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객관적인 자료예요. 그래서 이거를 기초로 해서 차를 소개시켜 드리지만 최종적으로 차를 팔 때는 차를 낙점하면 하체 점검 다 마치고 실제로 리프트 띄워서 하체가 어떤지 보여드리고 제가 확인하고 이상 없을 때 판매합니다. 그런 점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야 고객님과 제가 뒤탈이 없어요. 그죠? 나중에 하자 생기면 서로 관계가 복잡해지잖아요. 그런 건 싫습니다. 제가 한 번 더 성가신 게 낫죠. 이 차량 중고 매장에 들어온 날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2020년 11월 7일 날 입고되어서 상품화 과정 마치고 전시 중에 있고요. 이분께서, 임종석 팀장님께서 최종적으로 받으시는 금액은 880만 원이에요. 신차 출고 당시 가격은 1,435만 원이었습니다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